세계 곳곳의 날씨와 기후 소식 살펴보면서 시작하죠. 기후 리포트 노광준 PD 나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떤 소식일까요?
날씨 소식 짧게 우선 전해드리고 본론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수도권 날씨는 뭐 별 큰 특징은 없는데요.
네.
내일 아침까지 동해안 산간 지역에 눈이 좀 많이 내릴 것 같습니다.
오.
예, 현재 대설주의보가 내려져 있고요. 내일 새벽까지 5에서 10cm 정도, 그 정도 적설량을 보일 것 같다. 기상청 최근 예보에 따르면 이렇습니다.
네.
이게 이제 운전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주의사항이긴 하지만 산불 예방하는 입장에서는 좀 반가운 눈이다, 어떻게 보면.
아, 산간 지역 대설이요.
예, 왜냐하면 동해안이 계속 건조했거든요. 참고로 그 기후변화로 인해 가지고 이 낙엽이 지구 산에 쌓이기 시작한 요즘 같은 때 산불 발생량이 계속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겨울 산불이. 그래서 그 건조해가지고 사실은 어휴 어떡하지, 이게 방제 인력도 좀 부족한데 요즘 계엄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데 좀 많은 분들 걱정했는데 내일 그 눈 쌓이는 것이 그래서 좀 반가워 보입니다.
네.
어쨌든 운전하시는 분들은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조심하셔야 되고.
네.
그래요. 그러면 이제 본격적인 기후 소식은 남해안이요.
남해안으로 가보겠습니다. 남해 바다에 이 제주도도 그렇지만은 이제 바다 저 멀리 보면은 해상풍력, 바람개비들이 이제 도는 게 해상풍력들을 건설하는 장면들을 많이 보실 거예요.
네.
해상풍력 발전도 요번 계엄에 흔들리고 있다.
아, 무슨 관계가 있을까요? 해상풍력하고?
아, 더는 못 참겠다 하면서 외국계 기업들이 이참에 한국을 떠날까 이런 좀 조짐을 보이고 있다라는 보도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렇겠네요. 여기 외국계 기업들이 있겠네요.
예. 그러니까 어제 에너지경제신문 기사 제목을 보면 이렇게 뽑았습니다. 더는 못 참겠다. 짐 싸는 풍력 기업들. 그러니까 비상계엄으로 인한 내란 정국이 계속되면서 이거 우리 한국 정치 상황 안정적인 줄 아는데 불확실해?
그러게.
더 사업을 지속해야 되나? 이런 걸 검토하고 있다는 내용인데 본문을 약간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0일 풍력업계에 따르면 남해안 등지에서 수천억 원 규모 해상풍력 개발에 나선 외국계 A사는 국내 사업자 등의 관련 사업 매각을 타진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네.
풍력업계 한 관계자는 해상풍력 특별법 처리가 지연돼 규제 완화 속도가 예상보다 느리게 진행되는 상황에서 비상계엄까지 터지자 A사 경영진이 실망한 것으로 안다며 신규 해상풍력 프로젝트가 쏟아지고 있는 인도와 동남아시아 등으로 사업 방향을 전환하려 하고 있다. 이런 보도가 전해졌고요.
네.
또 다른 신문, 전기신문의 7일자 보도.
한 풍력업체 관계자는 글로벌 기업이 다수 참여하고 있는 국내 풍력업계에서는 한국의 치안과 정치 불안을 심각하게 바라보고 있다. 일부 외국계 기업은 계엄 이후 재택근무에 돌입하기도 했고 투자를 재검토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다. 그동안 정치적 안정성이 보장된 국가로서 쌓아온 이미지가 한순간에 무너진 것이다. 올해 입찰과 앞으로 시행될 풍력 고정가격 계약 입찰에도 불확실성이 커진 것으로 보고 있다.
아이고.
그러면서 그 기왕에 한국에서의 재생에너지 사업이 여건이 좋지 않는데 나아지겠지, 나아지겠지, 좀만 기다리자 기다리자 하던 외국 회사들이 이참에 탈출한다.
차에. 아.
그래서 전기신문의 기사가 아주 제일 무서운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이번 계엄 사태를 계기로 탈한국을 고민하던 국내외 개발사들의 탈출 러쉬가 가속화될 수 있다. 이번 사태를 핑계로 책임을 한국 정부에 돌리고 엑시트 전략을 구체화할 수 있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다.
아이고. 출구 전략을 한 세운다는 거죠?
예, 이게 그 특히 해상풍력만이 갖고 있는 고유의 특성에서 비롯되는데 요 배경을 잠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떤 걸까요? 네.
일단 해상풍력은 바다 한가운데다가 대규모 발전 시설을 세우잖아요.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럴 것 같아요.
육상풍력에 비해서도 1.8배 투자비가 더 들어갑니다.
네.
업계에 따르면 고정식 해상풍력으로 1기가와트 발전 용량을 설치하는데 투자비가 5조 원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1기가와트 하나에.
네.
근데 이제 1기가와트짜리 여러 개를 한꺼번에 세우잖아요. 그러니까 한 사업에 수조 원에서 수십조 원이 들어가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이게 세우는 게 기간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돈이 그 조 단위의 돈이 10년 이상 묶인다는 것이죠. 그러면은 10년 이상 돈을 묻을 때는 이 나라가 안정된다.
음.
그리고 10년 후에는 이 정도 이 정도 수익성이 나올 것이다.
네.
이런 예측이 있어야 되는데 이 정치적인 안정성이 흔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네요.
그래서 돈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해상풍력에 뛰어드는 대기업이 우리나라 대기업 중에서도 손에 꼽을 정도로 적다 그래요. 그 공백을 외국계 회사들이 몰려와서 메우고 있는 것이죠.
음.
그래서 올해 8월 기준 국내 해상풍력 사업의 절반 이상은 외국계 기업이 추진하고 있다. 이런 충격적인 보도가 있었습니다.
네.
발전 용량으로 따지면 66%가 지금 건설하는 해상풍력의 66%가 외국계 회사들입니다.
음.
기업별로는 노르웨이 국영 에너지 기업, 또 덴마크 풍력 발전 기업, 프랑스 에너지 기업, 스페인 기업, 독일 기업, 태국 기업, 싱가포르 기업.
이런 다국적 자본의 기업들이 들어와 있는데 뭐지? 하면서 <laughs> 이번 계엄 정국을 보고 있는 것이죠.
진짜 깜짝 놀랐겠네요. 네, 우리도 놀랐는데.
더구나 이게 보면 그동안 외국계 회사들이 들어와서 야, 그럼 한국에서 그러면은 바람도 잘 불고 돈도 많이 벌어가야겠지 하고 들어왔을 거 아니에요?
네네.
근데 만족도가 높지가 않았다는 거예요.
아, 우리가 재생에너지 정책이 적극적이지 않았나요?
왜냐하면 예, 그러니까 많은 전문가들이 계속 지적하는 사항입니다만 이 사업 전에 인허가를 받잖아요.
네.
인허가 받는 기간만 평균 우리나라에서는 6년에서 8년이 걸립니다.
6년에서 8년이요.
예, 인허가 과정만 30개가 넘는다.
네. 네.
예, 더구나 이 환경영향평가도 반드시 해야 되잖아요.
해야죠, 이거는.
또 어민들의 어장하고도 부딪힘이 없는지 어업 영향평가도 해야 되잖아요.
예, 해야죠.
이게 다 주민 수용성, 이거 대충 했다간 주민들의 반발이 심하니까.
그렇죠.
이러한 입지 선정부터 각종 영향평가들을 모든 과정은 한국에서는 사업자가 해야 되는 겁니다.
직접.
예. 근데 대만은 정부가 다 해줍니다. 이런 차이가 있는 속에서 그래서 이 절차도 복잡해, 인허가도 길어, 주민들과의 갈등도 끊임없이 제기돼.
네.
그래서 이 사업자들이 원하는 것들을 논의해가지고 국회에서 논의된 법이 있어요. 해상풍력 특별법이다.
아, 이걸 그러면 처리하면은 이 법안이 통과되면 이제 괜찮아지는 건데.
그렇죠. 일종의 원스톱법이라고 해가지고 물론 이거만 능사는 아닙니다.
네.
여기서 만들어진 전기를 어떻게 끌어올 것인가 하는 또 한전이 이제 <laughs> 막혀 있는 부분인데 어쨌든 만드는 것만이라도 원스톱으로 만들어주자 하는 게 해상풍력 특별법이었는데 이번 22대 국회에서 다시 발의가 돼서 여야 이견이 없이 본회의 통과를 목전에 두고 있던 시점에 계엄이 발의된 겁니다.
송전만. 네. 네. 아, 참.
그러니까 사업자 입장에서는 꼭 필요한 개선 절차는 뒤로 미뤄지고 대신 <laughs> 계엄령이 <laughs> 법이 통과돼야 되는데 계엄령이 발생되는 거죠.
계엄령에 이 중에는 떠나고 싶은데 못 떠나고 있다가 핑계 생긴 회사들도 있지 않을까요?
예, 그러니까 이참에 가자 이런 엑시트설까지도 나오고 있는 거죠. 물론 이게 아주 신중한 논의가 필요할 겁니다.
네네.
그동안에 쏟아부은 돈도 있는 거고 이게 투자 끌어오는 게 상당히 조 단위의 돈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그렇죠.
어쨌든 이 해상풍력 특별법 설치의 당위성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요런 두 가지 장면들이 떠오르는데 요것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지난 11월에 국회 토론회에서 국회의원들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정부가 2030년까지 14.3기가와트 해상풍력으로만 이 정도를 만들겠다고 선언을 했는데 현재 보급된 프로젝트는 124.5 메가와트다. 그러면 예, 그러니까 정부 목표치의 0.9%만 달성이 된 거예요, 지금.
1기가와트도 아니고 124.5 메가와트. 지금요.
예, 달성이 된 거고 나머지도 세워줘야 되는데 <laughs> 인허가 과정상 6년, 8년 이렇게 걸리는 겁니다.
6년, 8년.
그래서 해상풍력 특별법 통과가 시급하다. 이거를 이제 더불어민주당 김종호 의원이 아주 강도 높게 얘기를 하면서 이 법이 만들어져야 된다.
예.
그래서 이제 여야 합의까지 가서 그 통과되기 직전에 있었던 거고요. 또 다른 허종식 의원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터빈 그 바람개비 해상풍력 날개 하나가 100m가 넘거든요. 요게 돌면은 이제 엄청나게 많은 전기가 만들어지는데 이게 딱 걸리는 게 있습니다. 어디겠어요?
어딜까요?
군대. <laughs>
아, 진짜. 고도 제한도 있고.
예, 고도 제한에 딱 걸리는 거예요.
아, 그렇네요.
그래서 그동안 업계에서는 산자부 장관 통해 가지고 국방부하고 논의를 하고 국방부 장관도 국회에 나와가지고 아 이거를 좀 그 바꾸는 쪽으로 검토하겠다 이런 답변까지 얻었지만 이 검토 나온 다음에도 군이 변화를 기다리는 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 그래서 특별법 제정이 가장 빠른 방법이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었습니다. 이런 가운데 어쨌든 그 계엄으로 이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많은 상황에서 지난 6일에 대만의 경제부 본부장이 방한을 해서 대만에서는 해상풍력 어떻게 추진하고 있는지 이런 발표를 했어요.
네.
이 굉장히 그 우리나라랑 대비가 되는데 대만은 이렇습니다. 지금 3기가와트를 이미 해상풍력으로 하고 있어요.
아하.
예, 우리는 참고로 0.1기가와트 이 정도 규모인데요. 어떻게 이 차이가 났을까 보면 대만은 정부가 입지 선정부터 이해관계자 의견 수렴 과정을 다 적극적으로 주도를 한다. 그래서 정부에서 환경영향평가를 수행을 하고 정부에서 어민들과 대화를 해가지고 적지를 딱 만들어서 조율을 해준다.
네.
그리고 사업 하는 과정에서도 끊임없이 소통을 하면 즉시 즉시 답변을 해서 여러 이해관계자들을 사업자가 직접 상대해야 되는 수고를 덜어준다. 그렇게 해서 쭉쭉쭉쭉 이렇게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거참. 우리도 그러면은 특별법이 통과되면 이렇게 좀 정부에서 적극적으로 할 수 있는 건가요?
그러니까 문제의 본질이 정부의 의지하고 관련이 돼 있다.
그렇네요.
이 재생에너지를 바라보는 정부의 의지가 1번이고 두 번째로 이를 뒷받침하는 촘촘한 법안 설계가 나와야 되는데 이왕지사 법안 설계는 지금 여야 합의로 만들어졌으니만큼
네. 빨리 통과가 돼야 되는데.
예, 요번 위기를 기후 대응에 진심인 정부를 바로 세우는 쪽으로 대한민국은 늘 위기에 의연하게 뭉쳐서 잘 헤쳐나가지 않았겠습니까?
네.
그래서 비지스의 You Win Again이라는 노래와 함께 우리의 마음을 전달해 드립니다.
네, 비짓습니다. 감사합니다. 노광준 PD였습니다.